자, 이건 나름 나름 괜찮았던 거고, 뭐 근데 뭐 지금 각하께서 우리 각하께서 <laughs> 교과서에서 배운 대로 학교에서 배운 대로 수능 문제를 내라고 했으니까 이런 것도 이제 안 나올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각하가 지금 우리나라 교육 현실을 모르는 거지 학교에서 애들이 배우는 게 없다는 거를. 자, 봐봐. 34번, 34번. 자, 일단 첫 문장에서 단락의 전개 방식이 비교 대조로 나가는 게 보이지. 그리고 만약에 너희들이 언어 영역에서 비문학을 들었다면 사실 이 유사 소재는 수능의 단골 메뉴야. 응? 자, 봐봐. One of the common theme, 영어도 그렇고 국어도 그럴 수 있어. 자, one of the common theme, Western philosophy tradition, 서구 철학 전통의 가장 흔한 주제 중에 하나는 구별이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일단 벌써 단락의 전개 방식이 뭐로 뻗어나가? 비교 대조야. 뭐와 뭐 구별 사이야? 원래 sensual은 육감적인데 여기는 감각이야. 감각을 통해서 우리가 감각기관을 통해서 얻은 어떤 지각적인 정보야. 어? 감각적인 경험이라고 해도 돼. 감각적인 경험과 합리적인 어떤 이성에 의해서 만들어진 합리적인 지식 사이의 구별이야. 이게 이제 플라톤이야. 플라톤 이래로 이때 플라톤이 왜 나오냐면 이게 플라톤의 이데아론이기 때문에 그래. 근데 국어 영역 국어 시간에 영어는 그렇다 쳐. 플라톤의 이데아론이 나온 게 거의 10년, 20년 전이니까. 근데 국어의 플라톤 이데아론, 국어 비문학을 하면서 플라톤 이데아론을 너희들이 아무리 이과라고 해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고? 현준이도 들은 적 없다고 하더라고.
이데아요?
어, 플라톤의 이데아론.
들어봤던 것 같은데.
어.
비문학.
비문학에서 한 번쯤 나와.
감기 본, 분 말고 본에서 봤던 것 같아.
이런 그래, 그게 안 나오면 말이 안 돼. 플라톤 이래로 됐어, 됐어. 근데 그냥 직역을 해봐. 그걸 몰랐다고 해. 모르는 상태에서 플라톤 이래로 rational reason이지. 그러면 합리적 이성이 supremacy가 우월한 거야. 우위에 있다는 것은 assertion이 주장이야. assert에서 나온 단어, 이 단어 잘 안 외워지니까 이거 꼭 챙겨. 어떤 주장에 기반을 두고 있냐면 그 이성이 이때 assert가 잘 안 외워지는 동사 중에 하나야. assert가 주장하다야. 그러니까 어떤 주장에 기반하라고 했냐면 이때 it이 누구겠어? 합리적 이성이야. 합리적 이성이 extract 추출하고 뽑아낼 수 있다는 거야. 자, 참된 지식을 어디에서? 감각 경험에 기반한 경험에서야. 내가 아까 이거를 감각 경험이라고 했잖아. 우리의 어떤 개별적인 경험에서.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저기에 풀을 뜯어먹는 여러 짐승들이 있어. 응? 어? 그럼 이 짐승들을 보면서 이건 경험이지. 이 경험에서 플라톤은 cow라는 이데아가 있다고 믿은 거야. 저것들을 공통적으로 정의 내릴 수 있는 소라는 이데아가 있다고 본 거야. 소의 원형이 있을 거라고 믿은 거야. 어? 그러니까 경험으로부터 지식을 끄집어낼 수 있다는 거야. 그래야 우리가 소하고 뭐를 구별해? 돼지하고 구별할 수 있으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자, 응? 봐봐. As the discussion Republic, 이게 플라톤의 공화국이야.
자, 공화국에 있는 플라톤과 누군가의 대화는 explain, 설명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처럼 perception 다시 나오지. 이 perception이 그럼 전부 다 뭐야? 아까 얘기했던 감각 경험이야? 경험이란 단어 지금 자, 여기 잘 봐. 여기 잘 봐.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쫄지 말고, 쫄지 말고 봐. 얘와 지금 얘가 대립이야. 그러면서 얘를 얘로 뭐로 바꿨지? rational knowledge를 rational reason으로 바꿨어. 그리고 perception 얘를 뭐로 바꿨어, 이번에는? 경험으로 바꿨지. 그치? 그리고 다시 또 perception이야. 그럼 감각 경험이야. 어? 자, 봐봐. 이게 철학자들이 글 쓸 때 맨날 이 짓을 해. 봐봐. Republic에서 토론한 것이 자, 설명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감각적으로 경험하는 것은 경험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경험이야. 어? 예를 들어서 네가 봤던 소하고 강재가 봤던 소가 똑같은 소가 아닐 수가 있지. 어? 근데 그런 경험들은 inherent, 선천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unreliable, 믿을 수가 없고 misleading, 사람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어. 왜냐하면 그래도 이건 보이잖아. 이 센스가 뭐야? 우리의 오감이야. 그래서 내가 아까 감각 경험이라고 의역한 거야. 우리의 감각에서 들어오는 우리의 감각, 시각, 촉각, 후각, 미각은 언제든지 에러, 실수나 착각에 subject가 무슨 뜻이야? 뭐뭇에 종속돼 있다, 뭐뭇에 걸리기 쉽다, 뭐뭇에 당하기 쉽다. 자, 이게 수능 초창기 3년째 나왔던 숙어야. 응? 근데 지금도 그래서 subject가 나올 때 선생님이 무슨 뜻 외우라고 해? 주제, 주어, 과목, 백성, 피실험자, 종속, 예속을 외우라고 하는 거야. 여긴 종속, 예속이야. 우리의 감각 경험은 결국 오류나 착각에 당하기 쉽기 때문이라고 했지. 그럼 계속 경험을 믿는 거야, 안 믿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구문 독해를 해봐. 왠지 모르게 only에다 동그라미 치고 싶어. only에다 동그라미 치면 일반적으로 only나 never이 나오면 동사 주어 도치되는 거 알지? 그치? 어, 잠깐만. 여기선 도치는 안 시켰는데 왜 내가 only에다 이런 형광펜 쳤지? 오로지 오로지 자, 합리적인 토론. 자, 잠깐만 알아둬. 소크라테스하고 플라톤 때까지는 토론이 중요했던 거야. 실제로 소크라테스와 그 플라톤이 남긴 소크라테스에 관한 얘기는 누가 오면, 잠깐만, 논어 맹자도 다 마찬가지야. 계속 제자가 물어보면 대답하는 거야. 글로 쓴 게 아니야. 어? 자, 봐봐. 오로지 이성에 기반한 토론이야. 이성에 기반한 어떤 토론만이 유일한 도구인데 뭐를? Illusion. 그러한 착각, 즉 감각 경험에서 온 혼란된 정보들을 극복할 수 있는, 착각을 극복할 수 있는 도구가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to부정사 이어지는 거 보이지? 자, 이성적인 어떤 토론만이 point toward, point가 가리키는 거야. 참된 지식으로 나아가는 방향을 가리킬 수 있다고 본 거야.
토론을 통해서. 그러니까 네가 본 소와 네가 본 소가 다를 때, 강재가 본 소와 태연이가 본 소가 다를 때 어느 게 진짜 소가 어느 소가 아니라는 것은 토론을 통해서, 누구의 인간 이성을 이용한 토론을 통해서 극복할 수 있다고 본 거야. 오케이? 자, 예를 들어서 그다음 예시가 들어갔어. 예를 들어서 또 perception이야. 그럼 이따 perception은 경험이야, 이성이야?
경험.
경험이지. 경험이지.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경험은, 우리의 어떤 지각은 뭐를 시사하고 암시할 수 있어? Figure. 무슨 뜻 외우라고 했어? 숫자, 수치, 형체, 형상, 이미지, 중요인물, 저명인사가 있는데 어떤 형체야. 그치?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형체가 than real is가 뭐야? 실제보다 더 작게 보일 수 있어. 자, 저 수평선 너머에, 수평선 가까이 있는 배는 실제 배보다 우리가 뭐가 보여? 작게 보이지.
네.
작게 보이지. 그럼 실제로 저 배가 작은 배야?
아니.
우리의 시각적 정보로 들어온 것은 작은 배지만 그러나 어플리케이션, 이번엔 logical reasoning인데 이때 logical reasoning 결국 뭐야? 이성이지. 논리적인 추론을 적용하게 되면 자, 뭐가 드러나게 돼? 그 형체는 단지 작게 보일 뿐이야. 왜? 자, 그 형체가 뭐의 법칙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Law of Geometrical Perspective. 이때 perspective를 어떻게 해? Perspective, perspective. 전망이야, 관점이야, 원근법이야? 원근법이야. Perspective가 수능의 킬러로 나올 때 벌써 세 번째야. 어? 원근법이야. 기하학적인 원근법의 법칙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작게 보이다는 것은 누가 추론한 거야? 인간 이성이 추리한 거지. 그래서 수학적 사고 같은 건 인간 이성의 산물이 되는 거지. 나와 물어볼게. 자, 진짜 수학에서 얘기하는 원을 우리가 일상생활에 만날 수 있어? 그런 완벽한 원을 아무도 못 만들어. 가능할까? 스위스의 장인에게 만들어도 몇 미리 몇 미리 오차가 나올 수 있어. 그러겠지? 그렇지만 그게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 원이 없다라고 할 수 있어? 그게 플라톤이 얘기하는 이데아야. 응? A라는 지점과 B라는 지점의 최단 거리는 실제로 우리가 갈 수 있어, 그렇게? 울퉁불퉁하고 쉽지 않아. 왜냐면 이게 평면이 아니거든. 1차 방정 뭐지? 이 평면이 아니잖아, 사실. 지구상에 어디 평면이 있어? 그런데도 우리는 그거를 이데아로 생각하는 거야. 오케이? 자, 그 이제 이데아론 얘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하고 난 뒤에 자, perspectival correction, 원근법에 의한 교정이지. 자, 원근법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깐만 조심해. 글 후반부에 이렇게 역접이 나오면 항상 우리 조심해야 되지.
반복 강조, 정보의 추가, 대조사례 기억하라고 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원근법적인 정정이, 원근법적인 교정이 apply 적용되고 이성이 우리가 작게 보이는 그 지각적인 정보가 misleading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것이라는 것을 결론을 내리고 난 후에도 the figure 그 형체는, 잠깐만, 중요한 거는 그럼 우리가 그런 걸 다 알아. 원근법 알아? 자, 저 수평선에 있는 배가 그럼 크게 보여? 여전히 작게 보여. 자, 컴마 찍고 and가 나왔어. 그럼 이 and는 뭐야? 응? 컴마 찍고 왜 and를 찍겠어? and 뭐라고 했어? 그리고 그러면 그래서 게다라고 했는데 그래서야. 어? 여전히 우리의 감각적인 정보는 정확해, 정확하지 않아? 그래서지. 그래서라 봐요. 그래서 사물의 이때 the matter는 사물이라고 해야 돼. 사물의 어떤 진리에 다가서는 것은 사물의 진리는 오로지 어디에서만 드러나?
논리.
자, 1번. 자, 맹목적으로 이건 절대 안 되지. 감각적인 이거는 얘를 X 쳐야 돼. 자, 봐봐. 완벽한 재현이라는 완벽한 재현 아까 내가 얘기했지. 이게 이데아야. 우리는 머릿속에 원을 그릴 수는 있어. 어? 원의 정의에 따라서. 근데 일상생활에서는 원을 만나 못 만나? 그렇지만 그렇다고 둥근 게 안 보여? 그러진 않잖아. 저게 얼마만큼 둥근지를 얘기할 수 있지. 왜? 원이라는 기준이 있으니까 쟤는 완벽하지는 않는데 라는 말을 할 수 있지. 그치? 봐봐. 완벽한 재현이란 이때는 재현이야. 완벽한 재현, 완벽한 표현이라는 아이디어로부터 멀어지는 것에 의해서 드러나? 이거는 이성에서 멀어지는 거지. 거꾸로. 자, 그 다음 beyond the limit. 자, 우리의 합리적인 이성이 접근할 수 있는 where이 뭐야? 분야야. 분야의 한계를 뛰어넘어? 자, 이성의 한계를 뛰어넘자고 주장한 게 아니지. 이걸 노골적으로 얘기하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다 뭐야? 이성이야. 어? 그리고 limit이니까 이성의 한계를 뛰어넘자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안 되지. 그치? 그 다음 스루가 수단인데 누구한테 보자마자 X쳐. 경험이니까 안 되지. 어? 많이 보면 갑자기 더 크게 보여? 그거 아니지? 봐봐. 오로지 사물의 본질은 그렇기 때문에 자, 형체에 대한 우리의 감각 경험에서 시각적인 정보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합리적으로 재현한 원이라든지 저 배에 대한 어떤 본질 합리적으로 재현한 것에서만 나타나는 거지. 선생님, 이게 원이 떠올랐어야 된다고 보는 거야. 어? 원에서만 우리가 원이라고 얘기하고 합의한 그 가공의 어떤 이데아에서만 가상의 어떤 존재의 세계 이거를 이제 플라톤은 이걸 뭐라고 했어? 이데아라고 했고 중요한 건 알아도 플라톤은 이 이데아가 실제의 세계라고 했어.
<laughs> 그러니까 또랑이지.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그리고 이 이데아를 볼 수 있는 사람은 자기밖에 없다고 했어. 그리고 자기 같은 사람이 정치를 해야 된다고 한 거야. 사물의 본질을 파악할 수 있으니까. 이게 그 유명한 플라톤의 철인 정치야. 어? 자, 혹세에 무민당하지 않는다는 거지.